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정옥 웰빙 건강티비 방문하심을 환영합니다. 어, 목이버섯, 태양의 선물이라고 합니다. 왜냐고요? <laughs> 뽕나무, 닥나무, 느릅나무 또는 버드나무와 같은 활엽수의 고목에서 자란 서식하는 목이버섯은 어두운 곳에서 자라는 다른 버섯과는 다르게 햇빛이 드는 곳에서도 잘 자라고 있는데요. 생김새가 나무에 달린 깃처럼 생겼다 해서 목이버섯이라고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어, 햇빛을 좋아하기 때문에 태양의 귀한 선물이라고 합니다. 태양의 선물. 어, 햇빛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다른 버섯들은 좀 습한 곳에 음지에서 많이 자라거든요. 어, 그래서 쫄깃한, 쫄깃한 식감과 특유의 맛으로 인기가 아주 높죠. 효능을 보니까 식이섬유가 아주 매우 높아요. 그래서 비타민 D가 풍부하고 여성 건강에 아주 최고로 좋다고 합니다. 여자들 우리 많이 먹읍시다. <laughs> 남자들도 당연히 좋지요. 그래서 어 제가 이번에 사서 어 음식을 맛있게 먹었습니다. 목이버섯은 근데 콩기름하고 궁합이 아주 좋답니다. 그래서 꼭 콩기름하고 볶는 요리를 자주 해서 드시면 좋아요. 비타민 D가 풍부해서 정말 어 우리 꼭 먹어야 하는 음식인데, 비타민 B를 D를 보충하는 방법 여기에 제가 세 가지 써놨어요. 음식, 햇빛, 그리고 보충제. 가능하면 보충제보다 음식으로 드시는 게 건강에 더 좋겠죠. 그래서 감기에 잘 걸린다 이런 것들은 다 이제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생기는 병들이에요. 만성피로, 골다공증, 우울증 이렇게 딱 중지하고 멈춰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비타민 D를 부족하게 만들면 안 되겠죠. 어, 통증들도 어, 비타민 D가 부족하면 더 심하답니다. 목이버섯을 말리면 스물네 배나 더 증가를 해요. 하루에 권장량을 수치 삼십 밀리그램. 그러니까 어, 너무 많이 먹어도 안 되고, 좋은 것은 아무튼 어, 적당하게 권장량 수준에서 먹는 게 좋다고 합니다. 효능을 자세하게 한번 볼까요?
면역력이 아주 높아지는데요. 이 목이버섯에는 고분자량 다당류인 베타글루칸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신체의 면역 기능을 정절해주는 효과가 뛰어나서 특히 면역력 관련 물질인 인터페론 성분의 생성을 촉진시켜 바이러스나 세균으로부터 우리 몸을 지켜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면역력에 엄청 도움이 되니까 자주 드시면 좋겠죠. 두 번째는 뼈 건강에 아주 좋은데요. 목이버섯에는 비타민 D가 풍부하다고 했잖아요. 칼슘의 흡수를 도와주고 칼슘이 부족해졌을 때 체내 칼슘 농도를 조절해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특히 칼슘이 소변을 배출하는데, 어, 배출되는 것을 방지해주고 마그네슘 역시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전반적인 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 노화 예방. 목이버섯에는 각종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노화와 질병의 원인이 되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데 피부에 탄력을 주고 잡티를 제거해주는 효과가 뛰어납니다. 또한 독소를 배출해주는 효과가 있어서 신체 밸런스를 맞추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목이버섯에 다량 함유되어 있는 베타카로틴과 칼륨 성분이 혈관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각종 노폐물과 나트륨을 배출시켜 혈압을, 혈압을 안정시켜줍니다. 고혈압이 있는 분들한테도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또한 혈전의 생성, 이 생성을 막아서 피를 맑게 해주기 때문에 뇌졸중이나 심근경색과 같은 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당의 흡수를 지연시켜주는 효과도 있어서 당뇨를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빈혈 예방. 우리 몸에 철분이 부족하게 되면 이 빈혈이 발생하는데 목이버섯에는 백 그램당 이십삼 밀리그램 정도, 어, 철분이 들어있어서 헤모글로빈과 적혈구의 생성을 촉진시켜주고 산소의 공급을 원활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어서 빈혈을 예방해줍니다. 특히 임산부에게 꼭 필요한 영양소인 엽산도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여성분들에게도 특히 도움이 많이 되는 버섯이라고 합니다.
어, 임산부들은 더 자주 먹어야 되겠어요. 철분과 어, 엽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꼭 드셔야 하는 어, 영양소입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골고루 영양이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너무 어, 정말 좋죠. 자세하게 이번에 저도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목이버섯 보관하는 법, 여기서 맞출까 하다가 보관하는 법도 알려드릴게요. 생목이버섯의 경우 물기를 잘 제거하고 지퍼백이나 밀폐 용기에 담아서 냉장 보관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때 보관 기간은 일주일 이내가 좋습니다. 만져봤을 때 걸쭉한 느낌이 들거나 냄새가 변했다는 느낌이 들면 드시지 않는 게 좋아요. 탈이 나니까. 장기간 보관을 하시려면 먹기 좋은 크기로 이제 다 씻어서 손질을 해서 잘라줘요. 먹기 좋은 크기로 보관, 그렇게 해가지고 어, 냉동 보관을 해주면 오래 두고 필요할 때 적절하게 활용할 수 있죠. 그리고 말린 음, 목이버섯의 경우에는 일 년 이상 상온에서 보관이 가능하는데요. 어, 물에 불릴 경우라면, 불린 경우라면 바로 드시는 게 가장 좋다고 합니다. 당연하죠. 그래서 이제 말린 거는 상온에서 어, 오래 보관해도 돼요. 냉, 꼭 냉동실에 안 넣어줘도. 어, 이제 저는 경험을 안 해봤지만 제 생각에는 그럴 것 같아요. 그렇게 많이 사서 <laughs> 쟁여놓고 먹지 않을까. 지금 저는 상온에 놓고 지금 먹고 있는데 사가지고 한 삼만 원어치 샀었거든요. 어, 그런데, 어, 정말, 어, 식감이 꼬들꼬들한 식감이 너무 맛있고 좋아요. 비타민 디 보충 좀 해주려고 <laughs> 샀습니다. 이제 제가, 어, 기름하고 볶으면 흡수율이 몇 배가 올라간대잖아요. 그래서 볶음일을 해가지고 다음 이제, 어, 자, 영상 촬영하는 대로 요리하는 대로 다음에 올릴 거예요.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안 누르시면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댓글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